뭐야? 애기 고양이 지금 마크 위에 있는 거야? 야, 너 잘한 거 같아. 아이고, 기침했죠요? 기침하는 건 안 좋은 건데. 야, 너 잘한 거 같아. 그래, 안 그래? 애기 고양이. 열나나? 살짝? 그래도 눈에 동그라미는 조금 남았네, 여기. 마크, 애기 고양이가 너무 가벼워서 깃털 같지? 마크 위에 있어도 있는지 없는지 모를 겁니다. 엄청 가볍거든요. 마크와 콥스가 이렇게 쉬고 있는 동안 루키는 이렇게 쉬고 있습니다. 털 뿜뿜 하면서 <laughs> 집이 쓰레기통 같아요. 저희 루키 또 한 번 거하게 빗겨줄 타임인가 봅니다. 털들이, 와, 털들이 썩나 있어요. 뿅! <laughs> 이렇게 썩난 털들은 뿅뿅 빠집니다. 뿅! 썩난 털들을 빼볼까요? 뿅, 뿅. 얘네들도 다 썩나 있는 거예요. 제가 요즘에 털 뽑는 영상을 많이 찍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냥 이게 삶이라서 그래요. 어? 따단! 호피입니다. 저희 집에 한 마리 고양이가 더 있죠. 호피인데 가버렸습니다. 우선은 대충 보이는 것만 좀 뽑고 또 까칠이한테 비껴달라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희 집 요즘에 로봇 청소기가 엄청 일 많이 하는데도 털들이 정리가 안 돼요. 콥스? 할아버지 털? 콥스 콧물 나는 것 같다? 애기? 괜찮아? 마크? <laughs> 귀여워. 루키? 루키? 귀여워. 아, 호피로 마무리해야 되는데. 어쨌든 오늘 영상에선 호피가 한 번이라도 나왔으니까 만족합니다. 잘 자. 할아버지 잘 자.